식당에서 옆 테이블에 떠드는 소리 때문에 체할 것 같았던 적이 있으신가요? 카페에서 이어폰도 끼지 않고 소리 크게 영상을 보는 사람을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르시나요? 윗집에서 의자 끄는 소리, 문 쾅 닫는 소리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당신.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향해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뭐 그렇게 예민해? 적당히 좀 넘어가. 유별나게 굴지 말고. 이런 말을 들을 때면 내가 정말 성격에 결함이 있는 건지 속이 좁은 건지 자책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의 위대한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당신의 편에 서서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신이 소음에 고통받는 이유는 당신의 지성이 높기 때문이다. 소음에 무감각한 사람일수록 그 지능은 보잘것없다. 쇼펜하우어는 평생 소음과 싸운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마차 끄는 마부들의 채찍 소리를 끔찍이도 증오했습니다. 왜 그토록 고집스럽게 소음에 집착했을까요? 그저 성격이 괴팍해서였을까요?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소음론을 통해 당신이 느끼는 그 불편함의 정체가 사실은 높은 정신 수준의 증거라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내려 합니다. 이제 소음 때문에 괴로워하는 자신을 탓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귀가 밝은 것은 당신의 영혼이 그만큼 맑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정신의 그릇과 소음. 생각이 꽉 찬 사람은 소음을 방해물로 여긴다. 쇼펜하우어는 아주 흥미로운 비유를 들었습니다. 정신적 능력이 뛰어난 사람일수록 소음을 견디지 못한다. 반면 지능이 낮은 사람은 소음에 관대하다. 왜 그럴까요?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정신을 하나의 흐름으로 보았습니다. 수준 높은 지성을 가진 사람의 머릿속은 항상 정교하고 복잡한 생각의 실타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깊은 사색, 논리적인 추론, 창의적인 영감이 끊임없이 흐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외부에서 날카로운 소음이 끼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정교하게 이어지던 생각의 흐름이 단번에 끊겨버립니다. 다시 그 흐름을 잡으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소비됩니다. 쇼펜하우어에게 소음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생각에 대한 살인과 같았습니다. 반대로 소음에 무감각한 사람들은 어떨까요? 쇼펜하우어는 냉소적으로 말합니다. 그들의 머릿속은 비어있기 때문에 소음이 들어와도 끊어낼 생각 자체가 없다. 그들은 내면이 공허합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힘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외부의 소음이나 자극으로 그 빈틈을 채우려 합니다. 시끄러운 음악을 틀어놓거나 의미 없는 수다를 떨며 소음을 만들어내는 것이 그들에게는 오히려 편안함입니다.
빈 깡통이 요란한 법이다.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은 고요함을 찾고 정신적으로 빈곤한 사람은 소음을 찾는다. 당신이 소음에 민감한 이유는 당신의 머릿속이 지금 이 순간에도 가치 있는 생각들로 꽉 차 있기 때문입니다. 소리는 공기를 흔들지만 소음은 당신의 위대한 지성을 흔듭니다. 당신의 예민함은 곧 당신의 지적 자산을 지키려는 본능적인 방어 기제인 것입니다. 두 번째, 소음은 지적 폭력이다. 무례함 뒤에 숨은 지능의 한계. 쇼펜하우어는 자신의 수필에서 마부들이 채찍을 휘두르며 내는 소리에 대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그 소리가 단순히 시끄러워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소리가 길 위를 걷던 수많은 사색가들의 위대한 사유를 단칼에 베어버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아무런 목적 없이 소음을 내는 자는 타인의 정신적 활동을 방해한다는 자각조차 없다. 그것은 그들에게 방해할 만한 정신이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공공장소에서 크게 떠드는 사람이나 카페에서 스피커로 영상을 보는 사람, 복도에서 발을 쾅쾅 구르며 걷는 사람들을 보며 느끼는 분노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시끄럽다는 감각을 넘어 나의 공간과 나의 시간을 침범당했다는 모욕감입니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이런 소음을 내는 자들은 타인도 생각을 하며 산다는 지극히 당연한 사실을 이해할 지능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내는 소리가 다른 사람의 깊은 사색을 끊을 수 있다는 인과관계를 파악하지 못하는 것이죠. 쇼펜하우어는 특히 문을 쾅 닫는 행위에 대해 매우 엄격했습니다. 그는 문을 쾅 닫는 것은 단순히 매너가 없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 결핍의 확실한 증거라고 보았습니다. 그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교양 있고 지적인 사람은 손을 사용하여 문이 닫히는 순간까지 속도를 조절합니다. 내 손의 미세한 움직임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예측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능이 낮고 본능적인 사람은 문을 밀어버리는 것으로 끝냅니다. 그 문이 프레임에 부딪혀낼 소음과 그 소음이 타인에게 줄 충격은 그들의 사고 회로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소음은 지적인 사람에게 가해지는 고문이다. 소음을 방관하는 사회는 지성을 존중하지 않는 사회다. 여러분, 혹시 주변의 소음 때문에 화가 날 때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라고 자책하셨나요? 아닙니다. 당신의 분노는 정당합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고결한 정신적 영토를 침범하는 무지한 침략자들에게 저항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의 귀를 배려하지 않는 사람은 남의 마음도 배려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소음은 그들의 내면이 얼마나 거칠고 황폐한지를 보여주는 확성기와 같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소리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당신의 고요함이야말로 그들의 소음보다 훨씬 강력한 권위입니다. 세 번째, 침묵은 정신의 양식이다. 위대한 생각은 고요함 속에서 태어난다. 세상을 바꾼 위대한 발견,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문장, 그리고 인생의 깊은 깨달음들. 이 모든 것들이 시장 바닥이나 시끄러운 파티장에서 태어났을까요? 아닙니다. 인류의 위대한 유산들은 예외 없이 지독한 고요 속에서 빚어졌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침묵을 단순한 소리의 부재가 아니라 정신이 호흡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육체가 건강하기 위해 깨끗한 공기가 필요하듯 정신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침묵이 필요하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얀 캔버스 위에 점 하나를 찍어야 그 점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미 온갖 낙서와 얼룩이 가득한 종이 위에는 아무리 공들여 그림을 그려도 무엇을 그렸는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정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부의 소음이라는 낙서가 계속해서 들이닥치면 우리 내면의 목소리는 형체를 잃고 흩어져 버립니다. 쇼펜하우어는 지성이 높은 사람일수록 자신만의 정신적 캔버스를 깨끗하게 유지하려는 본능이 강하다고 보았습니다. 그가 소음에 그토록 분노했던 이유는 소음이 단순히 귀를 괴롭혀서가 아니라 신성한 창조의 공간인 침묵을 오염시켰기 때문입니다. 혹시 젊었을 때는 시끄러운 음악이 나오는 곳이나 북적이는 장소가 좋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곳이 숨이 막히고 조용한 숲이나 적막한 서재가 간절해지지는 않으셨나요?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나이 들어서 기운이 없어서 그래라고 치부하곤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그것은 기운이 빠진 것이 아니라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려는 영혼의 진화입니다. 인생의 전반전이 밖으로 나가 세상을 배우고 소음을 견디며 본문을 써내려가는 시기였다면 인생의 후반전은 그 본문의 주석을 다는 시기입니다. 주석을 달기 위해서는 고도의 집중력과 깊은 성찰이 필요합니다. 이제야말로 진짜 내 목소리를 들어야 할 때이기에 우리 몸은 본능적으로 소음을 거부하고 침묵을 갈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모든 가치 있는 것들은 고독과 정적 속에서 자란다. 소음을 견디지 못하는 당신은 이제야 비로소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을 담을 준비가 된 것이다.
여러분, 조용한 곳을 찾아 숨어드는 자신을 사회성이 떨어진다거나 까다롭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 세상의 소음을 차단하고 당신 인생의 가장 깊은 진실과 대화하러 가는 중입니다. 그 침묵의 무게만큼 당신의 지혜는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네 번째, 무지한 자들의 소음은 자아가 없다는 증거다. 쇼펜하우어는 타인을 배려하지 않고 소음을 내는 자들을 향해 야만인이라는 표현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가 보기에 공공장소에서 큰 소리로 떠들거나 불필요한 소음을 유발하는 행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이 얼마나 황폐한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신호였기 때문입니다. 소음은 정신적 빈곤의 비명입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주변을 의식하지 않고 그토록 시끄러울까요? 쇼펜하우어는 그들이 자기 자신과 함께 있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내면의 공허함, 머릿속에 아무런 사유나 철학이 없는 사람은 고요함을 견디지 못합니다. 적막이 흐르면 자신의 빈약한 자아를 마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소리를 내어 그 공백을 메우려 합니다. 공감지능에 결여 타인의 머릿속에도 생각이라는 소중한 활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즉, 그들에게 타인은 그저 배경 소품일 뿐입니다. 지능이 낮은 자일수록 자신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소란을 피웁니다. 반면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존재를 침묵 속에 감춤으로써 품격을 유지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쇼펜하우어 시대보다 수만 배는 더 시끄러워졌습니다. 도처에 널린 소음과 무례함으로부터 우리의 정신적 영토를 어떻게 사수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정신방어 전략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일. 소음과 나 사이에 철학적 벽을 세우십시오. 소음이 들릴 때마다 저 사람은 왜 저럴까? 라고 분석하려 하지 마십시오. 무지한 자들의 행동에 논리적인 이유를 찾으려 하는 순간 당신의 정신은 이미 그 소음에 오염된 것입니다. 저 소리는 그저 빈 깡통이 굴러가는 소리일 뿐이다라고 치부하며 정신적 거리를 두십시오. 이. 선택적 고립을 즐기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소음이 싫어 평생 집을 고를 때도 꼭대기층이나 단독주택만을 고집했습니다. 할 수 있다면 물리적으로 소음을 피하는 환경을 만드십시오. 나이 들어 조용한 곳으로 거처를 옮기거나 소란스러운 모임을 거절하는 것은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적극적인 자기 보호입니다.
삼. 내면의 소리를 증폭시키십시오. 외부의 소음이 들리지 않을 만큼 내 안의 생각과 즐거움에 몰입하십시오. 좋은 책, 아름다운 음악, 깊은 사색은 외부의 소음을 상쇄하는 강력한 정신적 노이즈 cancelling이 됩니다. 여러분, 무례한 소음에 화가 나는 자신을 보며 내가 너무 속이 좁은가? 라고 고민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소음에 무감각해진다는 것은 곧 사유의 날카로움이 무뎌졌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여전히 시끄러운 것을 못 견디고 고요함을 갈구한다는 것은 당신의 지성이 여전히 살아 움직이며 무언가 가치 있는 것을 만들어내려 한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정신의 귀를 열어둔 자여, 소음에 분노하라. 그것은 당신이 아직 생각하는 인간으로 살아있다는 증명이다. 다섯 번째, 고요함은 지혜로운 자의 마지막 안식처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쇼펜하우어의 눈을 통해 소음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확인하려 합니다. 그것은 소음에 대한 분노를 넘어 스스로 고요함의 주인이 되는 법입니다. 고요함을 선택하는 것은 고귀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앞으로 더욱 시끄러워질 것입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소리는 넘쳐나고 사람들은 잠시도 침묵을 견디지 못해 스마트폰과 영상 속 소음에 자신을 던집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기억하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자신만의 침묵을 가진 자만이 진정으로 자기를 소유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진정한 휴식, 귀를 닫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소음이 들리지 않는 곳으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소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을 잡는 것입니다. 지적인 우월성, 무례한 소음을 내는 자들과 싸우느라 당신의 고귀한 에너지를 쓰지 마십시오. 그들은 단지 내면이 비어있을 뿐이다라고 연민의 눈길로 한번 바라봐주고 당신은 당신의 우아한 침묵 속으로 복귀하십시오. 당신의 예민함은 지성의 훈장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끄러운 것을 못 참는 당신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아니, 오히려 지극히 높은 정신을 가진 사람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사색을 방해하는 소음과 싸웠지만 그 대가로 인류에게 위대한 철학을 남겼습니다. 만약 그가 소음에 무감각한 사람이었다면 우리는 오늘날 그의 깊은 통찰을 만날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소음에 고통받고 있는가? 그렇다면 기뻐하라. 당신은 아직 세상을 깊이 있게 느끼고 사고하고 통찰할 수 있는 살아있는 지성을 가졌다는 뜻이다. 여러분, 이제 소음 때문에 괴로워하는 자신을 예민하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맑다는 증거이며 당신의 머릿속이 가치 있는 생각들로 가득 차 있다는 훈장입니다. 마무리하며 인생의 후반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소리가 아니라 더 깊은 침묵입니다. 남들의 수다에 끼지 못해 안달복달하지 마십시오. 시끄러운 모임에서 소외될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소란스러움에서 빠져나와 혼자만의 고요한 서재로 산책길로 들어서는 당신의 모습은 그 자체로 노년의 위엄입니다. 그 정적 속에서 당신의 인생이라는 책은 비로소 완독될 것이며 남들은 듣지 못하는 당신 내면의 가장 아름다운 선율을 듣게 될 것입니다. 시끄러운 세상에서 당당하게 침묵을 선택하십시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는 품격 있는 지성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